애인 (장석주) 누가 지금 문 밖에서 울고 있는가? 인적 뜸한 산언덕 외로운 묘비처럼 누가 지금 쓸쓸히 돌아서서 울고 있는가? 그대 꿈은 처음 만난 남자와 오누이처럼 늙어 한 세상 동행하는 것. 작고 소박한 꿈이었는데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? 세상의 길들은 끝이 없어. 한번 엇갈리면 다시 만날 수 없는 것. 메마른 바위를 스쳐간 그대 고운 바람결. 그대 울며 어디를 가고 있는가? 내 빈 가슴에 한등 타오르는 추억만 걸어놓고 슬픈 날들과 기쁜 때를 지나서 어느 먼 산마을 보랏빛 저녁 외롭고 황홀한 불빛으로 켜지는가?